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이 하면 저평가 배당주, 배당주식 분석은 황금거북이 사모펀드가 매수한 주식이 있습니다. 지금 이 주식은 저평가 주식입니다. 매수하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은 주식인데요. 참고로 황금거북이 역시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죠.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그럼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최대 주주가 자사주 매수한 황금 주식이라는 이름으로 영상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이 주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영상 업로드 이후 주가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까지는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한 이후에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종가가 만 오천 원인데 지금 주가는 만 이천 원대를 기록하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이 주식은 매출액이 매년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 년 동안 이 점 사오 배 상승했는데요. 절대로 낮은 금액이 아니죠. 매출 성장을 본다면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년 연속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영업이익률은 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사이입니다. 당기순이익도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백억을 넘기고 있는 중이지요. 분기 재무제표도 함께 볼까요? 최근 분기 매출액은 매년 상승하고 있습니다. 정말 매출액이 매년 상승하고 매 분기 상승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 주식은 그걸 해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매출도 증가했고 특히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함께 증가한 주식이지요. 매출만 상승한 것이 아닙니다. 이 주식은 그동안 황금 거북이가 올리는 재무제표만 좋은 주식이 아닌데요. 평균 알오이가 십 퍼센트 이상만 되어도 훌륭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습니다. 올해 이변이 없다면 이십 퍼센트 알오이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요. 또한 재무 안정성도 좋은데요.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미만이고 유보율도 천천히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까지 갖춘 주식이죠. 그런데 영상을 올리고 난 이후 최근 일 년 동안 주가가 하락하고 횡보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 차적인 원인을 찾자면 재무제표가 매년 상승하고 성장하는 주식이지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이천이십일 년보다 소폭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부분은 매출액은 증가했다는 점인데요. 재무제표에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감소하니 시장 기대치가 나빠져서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이유를 찾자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까지는 주식시장이 계속 하락했으니까요. 제가 이 당시에 영상을 만들 때 항상 하는 말이 있었는데요. 코스피 이천사백 아래에서는 매수하셔야 된다고요. 지금 코스피는 이천육백이 넘습니다.
이 주식은 바로 헥토 이노베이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의 실적이 좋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여전히 오십이 주 최저가 근처입니다. 헥토 이노베이션은 이름에 혁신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듯이 아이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시가총액은 낮지만 배당도 주고 지주회사이기도 합니다. 매력적인 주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처음 헥토 이노베이션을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헥토 이노베이션은 예전에 민앤지라는 이름으로 상장되어 있었는데요. 그리고 개인정보 보안과 본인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였지요. 아까 헥토 이노베이션이 지주회사라고 했습니다. 헥토 이노베이션은 상장된 코스닥 자회사 헥토 파이낸셜이 있습니다. 헥토 파이낸셜의 예전 이름은 셔틀뱅크입니다. 헥토 파이낸셜 역시 재무제표가 좋습니다. 오 년 동안 재무제표에 빨간 숫자도 없고 전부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헥토 이노베이션과 마찬가지로 매출액도 매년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회사가 건강하게 사업을 하고 있으니 모회사인 헥토 이노베이션도 큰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있겠죠. 다만 헥토 파이낸셜은 거래량이 매우 적은 주식 중 하나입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 주세요. 헥토 파이낸셜은 나중에 프리미엄 콘텐츠에 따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헥토 이노베이션은 배당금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니까 이천십구 년부터 배당금을 늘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배당 수익률이 삼 퍼센트대로 높아졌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이 년의 배당 수익률 상승은 주가 하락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지요. 재무제표도 좋고 재무 안정성도 좋은 헥토 이노베이션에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한다는 부분입니다. 본인 인증 및 보안 서비스는 한국에서만 사업을 할 수 있겠죠. 가상계좌 및 간편현금 결제 피지 서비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여기서 눈여겨볼 부분은 건강기능식품 사업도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예전부터 헥토 이노베이션에 투자하는 이유는 여러 사업에 도전하는 부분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투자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피델리티 사모펀드에서 헥토 이노베이션 주식을 추가 매수한 것인데요. 헥토 이노베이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만 해도 오 퍼센트 지분 투자를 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약 이 년 만에 일 퍼센트 지분을 추가 매수한 것입니다. 차트를 함께 보시죠. 헥토 이노베이션의 지분을 오 퍼센트 투자한 피델리티는 사실 물렸습니다. 그것도 크게 물렸습니다. 재무제표를 보면 계속 매출액이 상승하니까 이천이십일 년의 주가의 상승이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했었나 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미국 금리 인상과 함께 성장 주식들의 자금이 이탈되면서 주가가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까지 하락을 충분히 했고 이제 상승 전환되기 전 횡보하는 구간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 생각을 저도 하고 있었는데 피델리티 역시 비슷한 관점에서 주식을 매수한 것 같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스스로 머리를 쓰다듬어 줬습니다. 외국계 사모펀드가 최근 매수한 단가가 만 이천육백 원부터 만 삼천팔백 원입니다. 지금 주가보다 높습니다. 그리고 주요 주주도 매수한 단가가 만 사천 원부터 만 구천 원 사이입니다. 우리는 적어도 남들보다 덜 물리는 주가에 투자해야 좋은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좋은 주식은 단기적으로 주가가 배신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 보면 좋은 수익으로 찾아옵니다. 아이티 서비스 업종은 고 피이알, 고 피비알인 경우가 많습니다. 헥토 이노베이션은 어떨까요? 물론 헥토 이노베이션은 지주회사 성격이 있어서 피이알과 피비알 자체가 조금 더 할인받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피이알, 저 피비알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동일 업종에는 삼성 에스디에스와 카카오페이가 있습니다. 이 주식들에 비하면 헥토 이노베이션은 시가총액이 낮은 소형 주식입니다. 아이티 서비스 업종에 있는 주식은 아직 상승 전환되지 못했습니다. 아까도 언급했지만 금리 인상 시기에는 주가가 살짝 부진할 수밖에 없는 업종입니다. 그래도 알오이는 동일 업종 주식들보다 높은 편입니다. 특별히 피이알은 더 낮지요. 피비알은 낮지만 지주회사 할인이 조금 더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헥토 이노베이션은 이천십구 년 저점이 만 육천 원입니다. 그런데 주가는 이미 많이 하락했습니다. 여기서 더 하락할 필요가 없는 상태인데요. 이천이십 년 전염병 시기에 주가 아래로 내려갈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는 한 말이죠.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실적까지 좋게 나왔으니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예전 영상 업로드 이후 이 주식을 오랫동안 투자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잘 참아오셨습니다. 이제 과실을 딸 때가 곧 다가옵니다. 그때까지만 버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금 거북이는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헥토 이노베이션의 투자 노트입니다. 좋은 재무제표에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갖췄습니다. 미래 성장성도 높은 주식인데요. 저평가 구간이기도 하고 사모펀드가 매수하기 시작한 헥토 이노베이션입니다. 그런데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어느 정도 성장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더존 비즈온처럼 올라가다가 한계에 부딪힐 가능성이 높지요. 낮은 시가총액 그리고 비인기 종목이라서 주식 거래량이 낮은 것도 아쉽습니다. 하지만 황금 거북이는 피이알과 피비알도 저평가 구간이라서 별점 팔 점의 매수 의견입니다. 조금만 더 보유하고 기다리면 좋은 수익으로 찾아올 주식입니다. 오늘도 황금 거북이와 주식 공부를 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황금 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 거북이입니다. 감사합니다.